한 주간도 잘 지냈죠? 자, 우리 신나게 찬양할게요.
네.
아빠가 조금
옆으로 가요.
신나게 발 굴러 쿵쿵쿵 즐겁게 노래해 랄랄라 두 손을 높이 번쩍 들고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하루 왔구나. 별아, 하일령이 안녕. 미나 집사님 안녕하세요.
신나게 발 굴러 쿵쿵쿵 즐겁게 노래해 랄랄라 두 손을 높이 번쩍 들고 하나님을 찬양해.
아멘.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아멘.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아유, 이한이 너무 이뻐요. 알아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멋있네요. 자, 이번에는 우리 여름 성경학교 때 부를 멋진 찬양이 있어요. 우리 은지 선생님이 직접 만드신 멋진 곡이니까 한번 다 같이 함께 불러볼게요.
하나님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첫째 날엔 빛, 둘째 날에 하늘, 셋째 날 땅, 바다, 꽃나무, 넷째 날 해와 달과 별,
아멘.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 여섯째 날 동물 사람 만드시고 일곱째 날 쉬셨어요.
우리 영아부 여름성경학교 주제곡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첫째 날엔 빛, 둘째 날에 하늘, 셋째 날 땅, 바다, 꽃나무, 넷째 날 해와 달과 별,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 여섯째 날 동물 사람 만드시고 일곱째 날
하나님 말씀으로 만드신 세상 보시기에 만족하셨죠. 우리에게 다스리라 복 주셨네. 예쁜 세상 감사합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멋있죠?
아멘.
자, 이번 여름 성경학교 때 부를 우리 찬양이에요. 우리 다시 한 번만 한 번 더 연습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첫째 날은 빛, 둘째 날은 하늘, 셋째 날은 땅, 바다, 파도, 나무, 넷째 날은 해와 달과 별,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 여섯째 날 동물 사람 만드시고 일곱째 날 쉬셨어요. 하나님 첫째 날은 빛, 둘째 날은 하늘, 셋째 날은 땅, 바다, 파도, 나무, 넷째 날은 해와 달과 별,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 여섯째 날 동물 사람 만드시고 일곱째 날 쉬셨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만드신 세상 보기에 만족하셨죠. 우리에게 다스리라 복 주셨네. 예쁜 세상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멋진 찬양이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잘 기억했다가 우리 다음 주에 또 멋지게 찬양할게요. 자, 이제 우리 예수님 만나러 갈 준비 됐나요?
네.
예수님 만나고 싶은 친구. 선생님도 예수님 만나고 싶어. 우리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네. 아유, 리안이.
예수님 우리들은 주님 말씀 듣고자 오늘도 예배당에 또
안 돼, 안 돼. 벗으면 안 돼. 벗으면 위험해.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손 꼭 모으시고 눈 감으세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7월 첫날 첫 주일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7월 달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영아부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풍성함으로 채워주시고 우리 아가들에게는 항상 예수님의 사랑 많이 받아 지혜로움과 슬기로움과 명철함으로 자랄 수 있는 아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영아부 목사님께서 귀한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 진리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들고 우리 아가들에게 아버지 귀한 말씀을 전하십니다. 엄마, 아빠, 아가들, 우리 교사들이 큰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의 영광 하나님께 돌렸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신나게 찬양해 볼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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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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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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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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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와, 우리 이한이 멋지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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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이한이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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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우리 영아부 안녕. 하루 안녕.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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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아멘. 오늘 우리 예배를 위해서 아라 어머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아라 어머님 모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7월 첫 주 분주한 마음 내려놓고 예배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또 한 주 동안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예쁘셨을까요? 하나님 자녀로 선택해 주시고 사랑과 말씀으로 커가게 하심을 감사드려요. 오늘 예배 시간에도 두 눈과 귀를 반짝 열어주셔서 귀한 말씀 가슴에 콕 새기게 해주세요.
아멘.
여름 성경학교도 더 많은 친구들이 함께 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안전하게 주님 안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기쁨이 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아멘.
목사님과 선생님들의 수고도 기억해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해 주세요.
아멘.
이 시간 함께 해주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오늘은 우리 목사님께서도 시편 말씀을 준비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시편 말씀 준비해요. 우리 영아부에서도 일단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시편 말씀 오늘 우리 은혜 받을 준비하고 우리 목사님께서 준비한 시편 18장 1절, 118장 1절 말씀으로 우리 크게 합독을 해요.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시편 118편 1절 말씀. 오늘 우리 목사님께서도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하나님 감사해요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 목사님께서 주시는 말씀 어떠한 감사가 넘치는 은혜의 말씀인지 우리 목사님 모시고 우리 잘 들어봐요. 우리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와, 우리 아가들 너무너무 이뻐요. 밖에 비가 많이 왔었죠, 어저께? 근데 오늘 하나님이 유주도 동현이도 요나단도 아라도 우리 이한이도 지금 영상 보고 있는 하루, 우리 친구 담비, 우리 시원이, 우리 모두 모두 예배하라고 비를 뚝 그쳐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우리 하나님께 감사 박수 한번 쳐보자. 와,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제목이 뭐예요? 자, 어머니들 우리 크게 한번 유주야. 시작. 하나님 감사해요. 이야, 하나님 감사해요. 자, 여러분, 이야, 지난주에 나무 했죠. 나무. 어떤 나무로 했어? 좋은 나무, 좋은 열매. 우와, 아빠 열매, 엄마 열매, 언니 열매, 오빠 열매, 형아 열매, 내 열매, 할머니 열매. 우와, 좋은 나무, 좋은 열매 공부했죠? 우리 엄마는 좋은 나무야, 우리 아빠. 그랬더니 엄마 아빠의 좋은 나무 안에 여러분들이 쏙쏙쏙쏙 나왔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좋은 열매를 주셨어요. 그런 아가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기뻐요 하고 즐겁게 사는, 즐겁게 살아가는 그런 예쁜 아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얘들아, 짜잔! 오늘이 무슨 날이야? 어머니, 오늘 무슨 날이에요, 어머니들?
맥추 감사 주일.
우와, 맥추감사주일이야. 그 말이 뭘까요? 그거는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데려갔어.
아멘.
그런 다음에 먹을 것을 주려고 딱 곡식을 딱 씨를 뿌려가지고서는 농부가 농사를 지게 했어.
아멘.
어떤 농사냐면 보리 농사야. 보리. 그래가지고 7월 달에 수확을 한 거야. 여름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출애굽기에 보면은 너희들은 맥추절을 지내도록 하여라 라고 말씀에 쓰여 있어.
아멘.
그건 뭐냐면 하나님, 내가 너희들에게 준 선물이야. 꼭 나를 기억해 하는 약속이야. 그래서 우리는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첫 열매. 그래서 오늘이 맥추 감사 주일이에요.
아멘.
그래서 어머니들, 혹시 여기에서 첫 아가들이 있죠? 요나단도 첫째 아들, 이한이도 첫째 딸, 유주도 첫째 딸, 동현이는 둘째 아가잖아? 아라도 둘째잖아? 그처럼 하나님께서 장자, 첫째들을 하나님께서는 더 기억하셔요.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첫 아기들은요, 잘 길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양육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어머니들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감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봐요.
아멘.
성경 말씀에 감사를 잘한 사람이 있었어. 누굴까요? 딱 우스 땅에 욥이라는 아저씨가 있었어요. 누구요? 자, 아빠, 엄마 누구라고요? 욥. 욥 아저씨는요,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 생활을 참 잘했어요. 그런데 좋은 일이만 있을 때 감사하는 거, 그건 감사가 아니에요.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이 욥 아저씨는 어떨 때 감사했나 한번 들어볼까요? 자, 욥 아저씨는요, 우와, 부자야. 하나님을 잘 믿었어요. 그 구약시대 때 살았던 할아버지였기 때문에 지금은 교회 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고 기도하고 예배하지만 그 구약 때는요, 단에다가 곡식이나 동물을 딱 올려가지고 딱 이렇게 제사 드리는 그러한 예식이 있었어. 그렇게 해서 구약 때는 이 욥 아저씨가 매일매일 자녀들을 위해서 또 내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항상 예배를 잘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의미였어요. 그리고 욥 아저씨는요, 양도 에, 소도 뭐, 그 동물들도 많았어. 부자야, 부자. 부자 아저씨였어. 그리고 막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들도 많았어. 굉장히 행복하게 살았어. 그런데 누굴까요? 사단이가 욥이 하나님 잘 믿는 거는 부자기 때문에 잘 믿고 또 자식들도 많고 잘 나가니까 잘 믿는 거야. 한번 혼내줄까? 하고 하나님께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래, 욥은 그런 사람 아니야. 나를 잘 믿는 믿음의 사람이야. 영아부 친구들처럼. 아니에요. 부자니까 하나님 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 제가 한번 시험해 볼게요. 하면서 이 사단이가 욥 아저씨를 갖다가 막 때려주고 막 시험을 해보겠대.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 근데 욥의 생명은 절대로 죽이지 말고 네가 그러면 시험 한번 해보렴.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그랬더니 이 사단이가 욥 아저씨를 갖다가 힘들게 했어요. 집도 태워버렸어요. 사람도 막 병나게 해요. 어우, 동네 사람들이 욥 좀 보래요. 욥 좀 보래요. 저거 보래요. 어이구 어이구, 괴로운 일이 막 생겼어요.
그리고 또 급기야 욥 아저씨는 병도 났어요. 여러분들 어디 아플 때 힘들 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겠어요? 어머니 아버님, 우리 김현수 집사님, 요나단 아빠 사업이 잘 되는데 그때 감사하죠. 근데 잘 안 된다고 할 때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에이, 하나님 몰라, 하나님 안 믿어 그러실 거예요? 그럼요, 아니에요. 감사해야 돼요. 주신 이도 하나님, 안 주신 이도 하나님. 지난주에는 우리 유주가 너무나 아팠잖아요. 유주야, 그치? 근데 오늘은 또 이렇게 이쁘게 또 나아가지고 왔잖아요.
아멘.
아픈 거는 나으려고 아픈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욥 아저씨는요, 자기가 어려울 때도요 감사했어요. 사람들이요, 얼레 꼴레리 욥은 하나님 잘 믿어도 저렇게 망한대요 하고 딱 손가락질했어. 야, 너 왜 교회 안 다녀? 너 교회 다녀서 뭐 할래? 어? 너 기도해서 뭐 할래? 하고 너가 그래도 너가 이뻐? 너 그래도 너 영아부 다닐 거야? 하면서 손가락질하면서 미워하고 막 뭐라고 해요. 그래도 욥 아저씨는요, 아니야, 내가 병들고 아파도 하나님을 믿을 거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그래도 끝까지 믿는 거예요.
아멘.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런 욥에게 그러한 욥의 신앙을 보고 욥의 고백을 듣고 다시금 축복을 했어요. 그래, 네 마음 알지. 그래서 하나님은요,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봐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조금 못생겼다고요? 조금 내 가난하다고요? 우리 집은 좁아. 큰 집 아니야. 엄마 왜 고기 안 줘? 속상해. 그러한 삶을 살지라도 속상해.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하나님께서 너그럽게 욥에게 함께 하셨던 것처럼 반전 뒤집어서 좋은 일을 갚아주시는 것. 아빠 엄마들 믿으시죠?
아멘.
네, 그래서 욥 아저씨는 다시금 엄마와 아내와 아가들을 낳으면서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려울 때일수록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자, 요리 보세요.
아멘.
우리 영아부 친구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그래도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영아부 친구가 꼭 되어보아요. 오늘 특별히 맥추 감사절날 이때까지 6개월 동안 1월달, 2월달, 3, 4, 5, 6 동안 함께해 주신 하나님, 그리고 코로나 속에서도 너무너무 우리 영아부 하나님께서 돌봐주셨죠?
아멘.
그런 걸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해요.
아멘.
자, 감사하는 아가들은 우리 기도해요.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아멘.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둘이서 만났습니다. 예쁘게 내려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통하여서 이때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했어요.
아멘.
욥 아저씨 이야기도 들었어요.
아멘.
하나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감사하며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영아부가 꼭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죠? 하나님 감사해요. 말씀이 우리들이 하나님께 주시는 모든 것에 감사하는 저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귀한 예물 드릴 텐데요. 맥추 감사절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예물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아가들 가정들은 우리 온라인으로 부탁드리고요. 우리 아라 아가가 예금 헌금 위원해 주시겠습니다.
옹기종기 모여 천국의 잔치 도란도란 모아 감사의 향기 주님 주신 맛있는 간식 먹으며 주님 주신 사랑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있어. 아라야 여기도 부탁해. 아라야.
옹기종기 모여 천국의 잔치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아가.
돈 주세요.
도란도란 모아
네, 정성껏 드려진 예물에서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맛있는 간식 먹으.
기도해요. 하나님 보셨죠? 이렇게 예쁜 아가 아라가 천사 옷 입고 헌금을 드렸어요. 아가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법으로 자라가는 아라와 그 가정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요.
아멘.
지금 이 시간 올린 이 헌금 하나님을 위해서 쓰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귀한 말씀으로 예배를 마쳤고요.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저희들이 지금 7월 18일 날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우리 목사님과 선생님들 지금 기도하시며 애쓰시고 계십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자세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목사님.
네. 어머니들 오늘 예배 너무 잘 드렸어요.
아멘.
우리 시흥중앙교회 담임 목사님이라고 성경읽기 프로젝트 잘 하고 계신가요?
네.
네, 그거 다 읽었으면 부장님이나 저한테 저 읽었어요 하고 말씀해 주세요.
네.
그러면 상 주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뭘까요? 자, 다음 다음 금요일부터 심야기도회를 시작해요.
아멘.
금요일날 엄마 아빠들 못 오시면 그 시간 10시 30분에 기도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면 교회에서 이제 코로나가 조금 낮아져서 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조심하면서 기도해 주세요.
아멘.
그리고 자, 하이라이트 짜잔, 여기 보세요. 자, 여름 성경학교 우리 한번 외쳐볼 거야. 시작! 여름 성경학교! 다음 다음 주일날 18일날 개강을 해서 그 다음 월, 화, 수, 목, 금 온라인으로 멋진 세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멘.
기도해 주세요.
아멘.
이상 끝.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는 예배를 마칠 텐데요. 올해 여름 성경 학교를 위해서 우리 목사님과 선생님들이 우리 또 예쁜 찬양을 만들었어요. 우리 엄마들 우리 항상 영업에 관심 두고 그 찬양을 배워서 같이 열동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요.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어. 다음 주에 만나요.